홍찬선입니다. 이렇게 이 평소 같으면 지금쯤은 상당히 좀 덥고 막 그런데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겨울이 다시 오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불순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그림 그리시는 분들하고 문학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섞이셔서 이 그림은 저희 집, 집사람이 해야 되는데 그냥 제가 다 소개하는 걸로 해서 편의상 그냥 <laughs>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김재원 시인 겸 여원뉴스 회장님 오셨습니다. 박복신 인사아트플라자 회장님, 네, 조금 이따 오실 것 같습니다. 허성미 인사아트플라자 관장님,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오늘 축시를 낭독해 주실 홍성래 시인 및 낭송가님, 그리고 오카리나, 오카리나 연주를 해주실 김문정 오카리니스트 선생님, 그 다음에 아까 그 연습하는 거 들으셨죠? 꾀꼬리 같은 소프라노 지영순 교수님, 그 다음에 사진 지금 열심히 찍고 계시는 강희갑 작가님, 그리고 저희 시집 내주신 배용구 넥센미디어 대표님, 그 다음에 그 시집 품 글자 써주신, 써주신 이상현 캘리그라피 연구소장님, 그 다음에 김용모 인사하는 사람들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박진우 마포미술협회장 회장, 협회 회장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유승조 현대감성, 아니, 현대감성포럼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김성호 청색회 회장님, 감사합니다. 문소정 현대미술청람학회 회장님, 오고 계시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차가 좀 맥히는 것 같았어요. 그 다음에 네, 정찬경 한국미술협회 고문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현숙 신사회 회장님, 계십니다. 그다음에 박명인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조연희 한국미술협회 여성특별분과위원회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응? 이사장님. 황승규 한국미술협회 회장님. 네, 축하합니다. 몇 분 더 계신데 아직 도착을 안 하신 것 같아서 그냥 요로 마치고 마지막에 제가 인사 말씀 할 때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황순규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님이 오늘 오셔가지고서는 제가 늦게 소개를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안영길 수원대 어, 지금 강의를 맡아주신 그 저희 평론을 써주신 안영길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광화문 연가 대표 조정혜 대표님과 박광성 총장님 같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현대여성미술협회 사무국장님 최영숙 선생님 인사드립니다. 인사동 사람들의 사무처장님 김미정 선생님 소개드립니다. 그
김홍주, 김홍주 선생
한국현대여성미술협회
협회
회장님이신 김홍주 회장님 소개드립니다.
송파 위협 회장들.
송파미협 회장님이신 누구시죠?
예?
송파미협 회장님 오셨습니다. 제가 인사 늦게 드렸습니다.
송파 저기 한미술협회 고문 이종수 선생님.
어, 한국미술협회 고문이신 이종승 선생님 오셨습니다. 이 외에도 많이 오셨는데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리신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한 분 네덜란드에서 오신 헤이 하르츠, 예, 저와 함께 독도에 가서 같이 친분을 쌓았던 분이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황경숙 작가에 대한 창작 지원 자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황순규 한국녹색미술학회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여기에 이 창작지원금은 우리 한국 녹색미술에서 어, 정관 십육 조 사망에 의해서 어, 개인전을 하는 회원에 대해서 우리의 창작 지원 자금을 드리는 음, 자금입니다. 그래서 많은 박수와 격려를 바랍니다. 창작지원금 성명 한경수 씨, 귀하는 한국 녹색미술의 회원으로서 이번 개인전을 기하여 앞으로 더욱 왕성한 창작 작품 활동을 하라는 뜻에서 본회 정관 제십육 조 사망에서 이 자금을 지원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한국 녹색미술의 회장 한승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신성. 우리 그 한경수 회원님은 정말 어, 작품에 대한 열정과 이분의 가족에 대한 그 기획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작품에 대한 그 열정은 대한민국 어느 작가보다도 정말 열정적으로 작품